저는 이제 공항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토요일 오전이라 보니까 차가 별로 없어가지고 좀 일찍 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공항 주차장이 이래요. 되게 근데 토요일 오전인데 사람들이 꽉 차 있어요, 차들이. 공항은 사실 저한테 좀 많은 의미가 있긴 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공항을 떠올리면 저는 이제 뭐 만남도 있겠지만 이별이 또 생각이 나거든요. 어릴 때 이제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가을에 이민을 이제 캐나다로 올 때 어릴 때 이제 친척들이랑 작별 인사를 했던 그런 순간들이 아직도 그 가슴에 뭔가 뭉클하게 좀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항이라 하면 뭔가 저는 좀 뭉클한 게 좀 앞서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저는 이제 가볼게요. 너무 늦어가지고 갔다 와서 오늘은 제가 16살 때 이민을 와서 지금까지 살면서 느낀 거 한번 그런 걸 간추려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저는 빨리 갑니다. 네, 이제 저는 다운타운 시내에 왔습니다. 공항에 가서 우리 여자친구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이제 픽업을 해서 여자친구랑 지금 다운타운 와가지고 저는 잠시 까라멜 마끼아또를 마시면서 에너지를 충분히 이제 좀 보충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이민 얘기를 아까 슬쩍 이제 던졌는데 이민이 사실 이민이라는 게 보면은 되게 생각보다 어려운 거거든요. 저 역시도 이제 가족이 이제 이민을 다 와가지고 다행히도 아버지께서 곧바로 한국에서 하시던 일이랑 같은 그 직종으로 또 일을 곧바로 구하셔가지고 저희는 그냥 아버지 일하시고 어머니는 이제 집에서 살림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랑 동생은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사실 이렇게 말처럼 그렇게 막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버지도 영어 안 되는 곳에서 더 나아가시려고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셨고, 또 어머니 같은 경우는 캐나다는 처음에 와서 차가 한 대밖에 없었거든요. 저희가 뭐 갑자기 뭐 차를 뭐 두 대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대로 이제 엄마는 한국에서 운전을 안 하셨는데 캐나다 오셔서 운전을 배우셔가지고 정말 이제 저희들 라이드 엄청 해주셨죠. 한마디로 아침에 이제 아버지께서 저랑 동생을 데려다 주시고, 엄마가 아빠를 이제 회사에 데려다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저를 이제 픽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동생을 또 픽업하시고, 그 다음에 또 아빠를 픽업하셨어요. 그런 걸 한 몇 년 하다 보니까 진짜 어머니도 운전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그때. 아무튼 뭐 그때 가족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그렇게 이민 생활을 이제 이겨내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10년, 뭐 15년, 20년 가까이 되니까 확실히 이제 다들 좀 자리를 잡았죠. 그러다 보니까 장점은요, 가족끼리 똘똘 뭉쳐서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가족애가 엄청 이게 높아지고 커져요, 가족애가. 그런 게 있는데, 또 이민의 단점은 가족밖에 없으니까 뭔가 친척도 없고 친구도 사실 뭐 한국처럼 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특히나 부모님들은 나이가 드셔서 오셔가지고 아무래도 친구 만나기가 더 힘드시기 때문에 좀 더 마음 같은데 이제 혼자서 이겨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한국에 있을 때는 되게 활발한 애였는데 여기 와서는 뭐 말이 돼야지 활발하든지 말든지 하죠. 영어가 안 되는데. 그렇다고 또 한국 사람들끼리 어울릴 수는 없고, 왜냐면 또 영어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한 3, 4년 과정이 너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을 또 거치다 보니까 성격이 좀 바뀌었어요. 소심한 아이로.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다시 하게 된 이유가, 뭔가 나이는 좀 들었지만 제가 원래 갖고 있는 그 성향을 한번 유튜브를 찍으면서 마음대로 좀 표출할 수가 있잖아요. 저의 채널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이렇게 얘기를 해봤어요. 사실 여자친구는 지금 옆에 있는데 이 친구도 아침 일찍 지금 같이 공항에 가가지고 좀 피곤해가지고 지금 졸고 있어요. 이런 건 좀 부럽네요. 저는 이렇게 떠드는데 옆에서 좀 졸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자장가처럼 들려? <laughs>
듣기 좋네요.
사실 이 친구도 되게 다들 그렇잖아. 공허한 외로움이 있잖아. 처음에 보면 그 스스로 이겨내는 거.
외로움도 있고 약간 이렇게 특히 이제 어렸을 때 오면은 눈치를 많이 보게 돼. 막 외국인들하고 어울릴 때 내가 이걸 하면 얘네들 이상하게 생각할까? 약간 그런 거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아.
맞아, 되게 좋은 good point. 눈치. 사실 <laughs> 눈치로 영어 <laughs> 눈치는 진짜 그렇잖아. 눈치 맞아.
못 알아들어도 알아듣는 척하고.
저도 눈치 되게 빠르거든요. 근데 왜냐면 처음에 우리가 딱 고등학교 가면은 못 알아듣는 척 하긴 싫잖아.
음, 음.
그래서 해야 되잖아. 그래도 진짜 눈치. 진짜 실험 시간에 저는 한 실험을 여긴 하면 여기는 되게 실험 뭐 4명 5명씩 그룹으로 하라 그래요. 그런데 친구가 있으면 지들끼리 모이는데 친구도 없는 애들은 그냥 어쩌다가 이제 슬쩍 들어가서 껴요. 끼면은 내가 얘네 지금 그룹을 뭐 사실 영어를 잘 그때 모르니까 막 말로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정말 눈치로 슬쩍슬쩍.
정말 고등학교 때 많이 그랬어. 근데 그게 난 너무 이제 사람이 좀 소심해지는 거야, 더.
음,
그리고 말 한마디 해도 좀 못 알아들을 때가 많잖아. 한국에서는 그냥 말 한마디 하고 이러면 다 막 웃긴 얘기 농담도 하고 이러는데.
음,
그래서 유튜브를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 이유도 그것 때문에 있어요. 어떻게 말을 하다 보니까 3.5로 빠졌는데요. 아무튼 이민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본연에 갖고 있는 그 성향이나 성격을 좀 많이 죽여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진짜. 정말 뭐 유학도 마찬가지고 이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외에 나와 살다 보면은 진짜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성격을 진짜 10년 막 20년 동안 이렇게 죽이면서 살다 보면은 정말 아예 그냥 성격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본인의 성격을 좀 더 표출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아마 이민 뭐 한 진짜 저나 저처럼 좀 어중간한 중3 때 이렇게 와고 뭐 고등학교 때 온 사람들은 좀 이해되실 거예요. 어떻습니까, 제 얘기가?
음. 좋은데요.
제 얘기의 결론은 뭡니까?
어, 이민은 힘들다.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뭔 얘기 했는지 일단 자 편집으로 한번 일단 <laughs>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민 얘기였나요? 아니면은 <laughs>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였나요?
<laughs> 오늘은 이민 얘기 시작해서 결론은 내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이민으로 인해서 나의 어릴 적 그런 성향이 많이 제가 좀 숨겨오게 됐고, 좀 나이가 들어서 이제서야 그 성향을 좀 뿜어내고 싶은데, 뭐 사실 유튜브라는 게 정말 그러기에 너무 딱 맞는 어떤 적합한 환경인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어떤 영상들을 제 마음대로 만들 수 있고 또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게 여러분 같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되게 항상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 마음 아시죠? 그럼 저는 또 이제 볼리브로 가겠습니다. 커피 배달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로마 커피인데 아는 지인한테 지금 뭐 받을 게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참 제 머리가 되게 지금 화나죠. 제가 머리를 염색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염색이 좀 잘 됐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게 잘 됐다는 게 집에 안에 염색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들여봤는데 보통 그러니까 저는 좀 머리가 좀 염색이 잘 안 되는 편이라 밝은 색으로 이게 염색이 된다고 했어도 막상 들이고 나면 좀 어두워져요. 근데 이번에는 딱 거기 그 자리 박스에 그 머리 색깔이랑 그대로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약간 지금 저는 머리를 좀 더 오히려 좀 검게 염색을 해야 되지 않나 좀 고민 중이에요.
음. 머리 색깔 탐나는데?
괜찮나요, 여러분? <laughs> 네. 근데 뭐 제가 좀 쑥, 예, 이거 맞나?
하트?
하트 맞나?
이거, 아이가? 어,
이건 어떻게?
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응.